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유대인인 크리스찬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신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그 실체는 예수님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승리하기를 소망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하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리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아멘. 복음의 감격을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영원히 사함받을 수 없는 죄를 지은 피조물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 경배와 영광을 돌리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늘 은혜를 입은 자녀들이 멸망과 사망의 문을 닫고 영원한 생명의 문을 열기 위해 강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풍요로운 축복을 받고 존귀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늘 든든히 옆에 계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겠다고 다짐하는 경배와 찬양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85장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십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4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오늘은 생명의 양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건강하기 위해서는 육신의 양식뿐 아니라 영의 양식을 섭취해야 됩니다. 영의 양식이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읽고 지키면 우리 영혼에 큰 유익이 있습니다. 그러면 생명의 양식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지혜와 지식을 줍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풍성히 얻게 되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믿음을 줍니다. 모든 사실에는 근거가 있어야 하는 것과 같이 믿음 역시 그에 대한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 믿음의 근거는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 믿음에 대한 분명한 근거를 갖게 되기 때문에 환경에 좌우되지 아니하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삶을 살게 합니다. 에베소서 5장 26절의 말씀을 보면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같이 읽고 듣고 묵상함으로 우리의 영혼을 끊임없이 정결케 하고 우리의 행실을 삼가 경건히 지켜나가야 합니다. 그리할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셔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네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영생의 소망을 줍니다. 인생을 살아가면 갈수록 절실히 느끼게 되는 것은 인생의 허무와 고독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써 인생의 의미와 가치를 깨닫게 되며 영원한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그 어느 것도 영원하고 참된 가치를 지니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생명의 양식이요 참된 기쁨과 유익을 주는 영원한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참되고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여야 합니다. 그래야 할 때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게 하시는 하나님의 복이 우리의 일생에 함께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육신의 양식이 필요한 줄 압니다. 그 육신의 양식을 얻기 위해서 좀 더 고급지고 귀하고 맛있고 한 것을 찾으면서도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아무런 생각도 없이 살아가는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영의 양식을 충분히 섭취하게 하시고 충분히 음미하게 하셔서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주님과 함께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잊어버리거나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16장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자신을 잃으면 천하를 얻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 자신을 찾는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을 내어놓고 스스로 돌이키는 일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편견과 독선, 아집, 고집을 다 버리고 주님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포용하고 관용하며 사랑하는 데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탕자를 맞이한 잔치와 기쁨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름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